안녕하세요. 클락 윤이사입니다. 저는 지금 M five 앙헬레스 신축 건물에 지금 나와 있고요. 여기는 삼 층이고요. 삼 층에 이렇게 commercial area에 지금 나와 있어요. 이제 사무실 공간을 쓸 수가 있고요. 여기는 어, 한 달에 그 스퀘어당 육백 페소의 렌트료가 있고요. 똑같은 공통된 기준으로 어, 두 달 어드밴스, 두 달 deposit, 한 달 아, 유틸리티 보증금이 있고요. 뭐 커피숍부터 해서 모든 게 다 가능합니다. 사무 공간에도 가능하고 다 가능하지만 어, 식당만은 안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이제 grace period라고 해갖고요. 인테리어 하게 되면은 인테리어 어, 하는 그 시간이 필요합니다. 그걸 이제 grace period라고 하는데 어, 어, 두 달까지 보장을 해준다고 합니다. 물론 이제 전기 쓰는 거는 비용을 따로 내겠지만 어, 다시 설명드리면요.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오면은 이렇게 에, 사무 공간이 좀 나오고요. 빈 공간입니다. 이런 식입니다. 이쪽을 쪼개서도 이제 쓰실 수 있고요. 여기서부터 쫙 이런 식으로 이제 다 쪼개서 쓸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어, 다시 설명드리면 스퀘어당 어, 육백 페소고요. 바깥 view는 이렇습니다. 이쪽에서 바라본 view는 이렇게 이제 M five 주차장부터 해서 이런 식으로 좀 돼 있고요. 어, 이쪽을 이제 쪼개서 쓰신다고 하시면은 이제 조금 더 큰 공간이 나오겠습니다. 이렇게 어, 나올 수가 있고요. 여기가 이제 삼 층 전체가 삼백칠십육 스퀘어인데요. 일부는 벌써 이제 임대가 됐고요. 나머지 제가 영상에 나와 있는 공간들은 어, 임대가 가능한 유닛입니다. 그래갖고 이제 사무실 바라본 view를 이런 식으로도 볼 수가 있고요. 이 공간을 어, 렌트를 할 수가 있는데 스퀘어당 육백 페소고요. 음, 그리고 공사기간은 두 달 준다는 거 말씀드립니다. 네, 이상 클락 윤이사였고요. 궁금하신 사항 어, 클락 윤이사를 찾아주십시오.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